이성권 후보가 가장 먼저 찾은 곳은 변화의 물결을 뜨겁게 염원하는 재개발 지역, 괴정동과 당리동입니다. 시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야지만 우리 지역에 어떤 게 가장 필요한지 먼저 알 수 있다나요? 이 후보님, 이 동네의 유권자들에게 가장 많이 들은 이야기는 뭐였나요?
여기는 당리 2구역 재개발 현장이고요. 주민 동의가 잘 이루어지고 행정적인 절차도 다 끝나고 이제 철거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리 그리고 괴정동의 경우는 노후된 주거 환경을 가지고 있어서 삶의 질이 상당히 낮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고 부산 전체에서 집값이 가장 낮은 곳이 사하구로 분류될 정도로 그야말로 상대적 박탈감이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모든 곳을 재개발, 재건축을 하게 되면 피해를 입는 분들도 존재합니다. 그런 경우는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이란 형태로 해서 재개발, 재건축과 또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이 이루어져서 주거 환경이 개선되고 그런 공간이 마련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은 재개발, 재건축하는데 적어도 15년, 20년이 걸립니다. 신속하게 재개발, 재건축을 이뤄내는 게 중요한데, 제가 추진하려고 하는 게 지금 서울시에서 하고 있는 신속통합기획이라는 방식에 조금 더 넓은 부산시라든지 그리고 사하구와 같은 공공기관하고 협의를 해서 좀 더 빠른 심의 과정들 통해 가지고 빨리 신속하게 재개발, 재건축을 이루는 사업들을 실현하려고 하는 게 제 핵심적인 제1호 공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무나 실현할 수는 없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의 인허가권을 누가 가지고 있는가 하면은 부산시하고 사하구 이렇게 두 군데가 인허가권을 가지고 있는데, 저 이성권은 부산시정을 꿰뚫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하구청도 국민의힘 소속의 구청장, 그리고 부산시장도 국민의힘 소속의 시장이기 때문에 국민의힘의 국회의원이, 그것도 저는 초선이 아니고 재선 국회의원이 되고 부산시의 경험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야말로 신속한 재개발, 재건축을 이룰 수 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저 이성권에게 한번 기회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장을 한번 더 둘러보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국민의힘 소속의 국회의원 후보 이성권입니다.
오늘도 시민에게 먼저 다가가는 이 후보인데요.
감사합니다. 예. 예.
재개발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그렇지 않아도 오늘 제가 재개발과 관련해 가지고 또 영상을 좀 찍고는 있는데, 주민들이 바라는 것은 신속하게 재개발, 재건축을 이루고 그다음에 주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한마디로 자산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재개발이 이루어지는 그 두 가지를 요구하고 있는데, 저 이성권이 반드시 그것을 실현하겠다는 그런 약속을 주민들한테 계속 드리고 있고 그 현장을 오늘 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열심히 해서 꼭 실현해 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이번엔 재개발 조합원 간담회를 찾았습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보다 빠른 재개발 의지를 다져보는데요.
추진하겠다.
위원장님께서 예, 우리 이성권
그런 걸 좀 활용해서 그러니까 그 지금 구에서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